이게 이제
넷플릭스 오사카 편에 소개되었던 이자카야 토요, 쇼맨십으로 유명한 곳이죠. 제가 갔다 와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곳은 이자카야 토요.
이제 분위기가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약간 요런 느낌에다가
이곳의 주인인 츠쿠모토 토요 지상도 보입니다.
사람들 진짜 다 모여가지고 약간 요런 식으로 좀 즐기고 있는 그런 느낌. 야, 이제 참치를 올려놨어요.
우리도 자리를 차지해 봅니다.
너무 형님이랑 똑같네요 지금.
근데 반가운 손님이 오셨네요.
네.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오자마자 바로 옆 테이블에 또 한국 분을 만나가지고 또 저희도 일단 한잔 해야죠.
네.
와.
네.
이곳은 다양한 술을 취급했지만 저희는 맥주로 시작을 해봅니다.
이렇게 될까요?
가격은 650엔.
아까 예전에 그 공장 사람이 따라주는 것처럼 똑같이?
맥주를 마시는 도중 첫 번째 요리가 나옵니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보이나요?
와, 와. 이게 이제 토로, 참치의 토로라고 하는 부분하고, 저번 오늘 쇼 하셨나요? 아, 그래요?
아, 방금 있었어요?
그렇다.
내가 저거
이곳은 주인장의 쇼맨십으로 유명한 곳이고 넷플릭스에 나와 더 유명해진 곳이다.
보고 싶은데.
마을 한번 조져야죠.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와, 미쳤다.
우리는 빠꾸 없이 바로 먹어봅니다.
대부드러워. 미쳤어. <laughs>
이거 진심 미쳤습니다.
아, 완전 부드러워. 일단 한 잔 받으세요.
아, 예.
네.
야, 미쳤는데?
와, 이거 너무 부드럽다.
이거는 뭐지?
그리고 우리는 같이 딸려 나온 기본 안주도 먹어봅니다.
아, 안에 조개 있네. 조개인가 보다. 조개. 팔아먹네. 괜춘? 오시,
와, 입맛 확 돌게 하는데? 살짝 한번 휘저어주세요. 와, 이게 뭐지? 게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관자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막, 와, 갈비 이런 것도 들어가 있는 거.
다양한 해산물이 들어있는 무침. 이거 감칠맛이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미쳤다, 이거.
너무 깔끔한데?
너무 깔끔한데?
참고로 우리는 포로 1인 코스 2850엔짜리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먹어보죠.
저.
이거, 이꾸라 연어알.
하나요?
참고로 저희는 세트를 시켰기 때문에 이쿠라 스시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왜?
아, 이거 맛을 떠나서 먹자마자 느낀 게 신선하다.
맞아?
오늘 또 여기 온 목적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넷플릭스 아시아 버전 길 위의 셰프에 나오셨던 여기 셰프님이 그 엄청 그 토치를 가지고 뜨거운 물을 딱 지피면서
네.
지금 여행으로 오신 거죠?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예, 살고 또
우린 불쇼를 기다리며 앞에 커플과 이야기를 해봅니다.
아, 그래? 여자친구 때문에. 실례지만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세요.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 야, 일본 여성분은 어디서 만나야 되느냐 이런 걸 진짜 많이 하는데, 어디서 만나는지 여쭤봐야 될까요?
한남일녀 커플이었고 어디서 만났는지 여쭈어봤습니다. 호주로 가야겠습니다. 그럼 돈이 필요한데 그럼 호주머니? 죄송합니다.
자, 이분이 이제 그 유명한 길위의 셰프분이십니다. 이제 곧 아마 쇼맨십을 시작할 것 같아요. 뜨겁다라고 얘기하시네요. 야, 이제 시작할 것 같다. 감사합니다. 시작할 것 같다. 잠깐만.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불쇼를 함께 감상하시죠.
간지나요?
흡연하는 모습은 아쉬웠지만 일단 퍼포먼스를 보기로 합니다.
와!
자신을 향한 모든 카메라에게 일일이 쇼맨십을 해주는 토요지상.
예.
어.
예. 어우, 맛있겠다.
우린 불쇼에 대해서 얘기해봅니다.
아우, 저 냄새가.
미쳤어.
아까 우리 찍으러 갔다 왔잖아요. 화기가 멀리서도 엄청나게 막 느껴지는데 거기 막 손에 갖다 대면서 막 굽는 게 와, 이게 장인 정신.
저 근데 제일 멋있던 게 뭔지 알아요?
모르죠.
담배를 피면서 하는 게 제일 멋있었어.
담배 피면서 요시 요시 담배
열시 찬물, 찬물.
진짜로 담배 피는 부분이 멋있다는 건 아니고요.
짠.
약간 쇼맨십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조금 아쉬웠다 라는 얘기입니다.
진짜로.
예.
그리고 때마침 아까 구웠던 마구로 구이가 나왔습니다.
이거 좀
예, 이대로 먹으면 되나요? 아, 와사비 올려야 되나?
아까 그 커플분들께서 시켜주셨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타다키마스. 겁나 부드러워요.
진짜야?
미쳤는데? 아, 미쳤는데?
진짜야?
아, 진짜로.
담배 맛이 들어가 있을지도 몰라요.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예.
와, 참치도 구우면 맛있구나.
타닥게 맛있어요. 근데 느낌이 소고기 같은 느낌이야, 식감이.
더 부드럽죠? 그 냄새가 훈제 약간 그 불맛.
진짜 의외로 맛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아, 불맛 미쳤다. 우리 여기 오길 잘했다.
진짜. 와.
가게 정보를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알려드립니다.
영업시간이 짧아요.
아.
오후 1시부터 오후 7시까지만 해요.
네.
그리고 또 약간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 바로 옆이 공동묘지예요.
아.
그냥 묘지여가지고 약간 으아 으슬 뭐 약간 무서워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맞아요.
지금 이제 새벽이에요, 새벽.
오후 5시 반 서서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폐점 1시간 반 전인데도 만석이네요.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안주를 하나 더 시킵니다.
먹으면은 오늘 지진 날 수도 있으니까는.
꼬리는 저 친구 줘요, 그냥.
장어 꼬리이자 첫 입은 한남일녀 커플에게
아. 오늘 오사카가 지진 나겠네.
할렐루야지.
드렸습니다.
할래로 해야지. 이거 제가 먹을 테니까는 미쳤지. 개맛있지. 졸래 부럽지. 미쳐버리죠.
시작할 때 예.
이렇게 우리는 정말 마지막으로 베스트 1위였던 생참치를 다시 주문하였고,
미쳤죠? 미치죠? 와! 한국말 나왔어요. 미쳤어. 너무 좋아.
이렇게 우리는 토요에서의 만찬을 서서히 끝내보려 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깜짝이야. 네, 그렇습니다. 이곳 이자카야 토요에 와 있는데요. 그 넷플릭스에 나왔었던 엄청나게 유명한 셰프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すみません、こんばんは。
はい、こんばんは。ようお越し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これなんか紹介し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れども、居酒屋トヨってどういう居酒屋ですかね。
はい。うん。皆さんに、喜んでいただける、居酒屋。
うん。
うん、それを求めて、自分は努力してきました。
いや、すいません、本当に失礼ですけれどもね、おいくつですか？
はい。自分は69歳です。
はい。いや、何歳までやるつもり
あ死ぬまで。
です？
はい。
わかりました。で、最後になんかご存知、なんか知ってるな韓国語ってありますかね？
うん。うん。안녕하세요。 잘 부탁하겠습니다. 아, 우리 한국. 오, that's so great. あ、英語が混じったね。いやー、ありがとう。みんな、友達。うん、韓国、日本、みんな、兄弟。I think. うん。
<laughs> じゃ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そしたら最後にもう旅行が再開するんじゃないですかね。
うん。
10月の11日。
はい。
じゃあ、そういった韓国の方に何か言いたいことがあれば。
うん。みんな、自分も2回韓国行きました。
うん。
Two times Korea. So we have very good time in Korea. That's a Busan. Yeah, very ほにゃもんご。Nice. Yeah. あやけ。
はい。今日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いやいやいやいや。ありがとう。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じゃあ、それじゃあ、お元気で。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韓国の皆さん、また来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自分も努力します。I will do my bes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韓国と日本は親戚です。ありがとう。
はい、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